짜자잔. 마지막 날 저녁은 다시 미소라면입니다. 여기는 오늘 가이드님 추천받고 왔는데, 예, 이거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맛집인 것 같습니다. 위치는 라멘 골목, 라멘 골목, 라멘 골목. 저기 뭐 라멘 골목 대각선 맞은편입니다. 대각선 맞은편. 자, 대각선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메뉴는 이렇습니다. 딴 집에 좀 저렴합니다. 특히 맞은편에 라면 골목보다는 좀 저렴합니다. 자, 이제 자리가 빈 것 같습니다. 곧 들어갈 것 같습니다. 뭐 치우고 있다. 우리 맞는갑다. 자, 저 자리가 될 것 같네요. 아, 좋다. 춥다. 뜨거운 국물이 땡기네. 좋은 분위기. 유명한 것 같습니다. 유명인들 사인이 많습니다. 주문은 키오스크 자판기로 하면 됩니다. 자, 특제 미소라면에 특제 토핑을 추가한 라면입니다. 아, 이거는 빨리 먹고 빨리 빠져야 되는 분위기라 빨리 먹고 빠져보겠습니다. 어쨌든 비주얼은 끝내줍니다. 일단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이게 다 섞어야 되겠습니다. 자, 국물만 좀 먹을까? 오, 국물 진짜 좋네요. 이거는 차슈입니다. 차슈. 추가한 차슈. 멘마.
어제 그 집보다 더 맛있다.
훨씬 낫네. 아, 그러니까 어제 그 집은 맛이 없었지만 맞는갑다. 예, 그리고 면. 와, 면도 좀 독특하네. 어제과 다르다. 면입니다, 면. 오, 좋습니다. 파하고 또 같이 먹으면 맛있죠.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중간에 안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국물이 진짜 좋습니다. 국물이. 와, 토핑도 괜찮고 그저께 먹었던 거하고 비교도 안 됩니다. 비교. 역시 현지인 맛집은 다르네요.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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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맛집 맛집. 김도 맛있네요. 아, 근데 토핑을 추가하니까 너무 양이 많아지긴 하다. 맞지? 굳이 토핑을 추가하지 않아도 특제만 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특제 토핑은 양이 많아집니다. 너무. 어우. 일단 그저께 이어서 완뽕 <laughs> 완탕 했습니다. 완탕. 아, 진짜 맛있습니다. 그저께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국물 맛입니다. 와, 오늘 밥만 먹었어야 되는데, 아, 배가 불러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잘 먹었습니다.